안녕하세요. 중노동TV입니다. 혹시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세요? 예전보다 손이 떨리거나 걸음걸이가 이상하게 느껴지거나 몸이 점점 굳어가는 것 같다면 혹시 파킨슨 병에 걸린 건 아닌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파킨슨 병은 우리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도파민이라는 신경물질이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병이에요. 도파민이 줄어들면 몸이 뻣뻣해지고 떨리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병은 주로 50대, 60대 이후에 나타나지만 미리 몸을 잘 관리하면 발병을 늦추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운동인데요. 오늘은 파킨슨병 예방에 좋은 5가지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투자해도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저항 밴드 운동. 첫 번째 운동은 저항 밴드 운동입니다. 혹시 밴드 운동 해보셨나요? 밴드는 근력 운동을 쉽게 도와주는 도구인데 몸에 부담 없이 가볍게 근력을 키울 수 있어요. 특히 파킨슨병 예방에는 팔, 다리, 어깨 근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밴드를 활용하면 관절 부담 없이 안전하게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았던 근육들을 운동시켜줄 수 있어서 뇌를 더 활성화시키기에 좋습니다. 2. 사이클링 또는 자전거 타기. 두 번째 운동은 자전거 타기입니다. 혹시 무릎이 아프거나 걷는 게 부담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자전거 운동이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자전거를 타면 하체 근력이 강화되고 심폐 건강도 좋아지며 균형 감각을 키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고정식 자전거는 넘어질 위험 없이 안전하게 할 수 있어서 중장년층에게 추천하는 운동이에요. 하루 10분에서 15분씩 꾸준히 타보세요. 3. 복싱. 세 번째 운동은 조금 색다릅니다. 바로 복싱입니다. 복싱은 너무 힘들지 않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가볍게 따라하는 복싱은 파킨슨 예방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복싱하는 사람을 관찰해보면 뇌가 정말 많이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손은 턱을 보호하기 위해 항상 가드를 올려야 하고 눈은 상대를 주시하고 있어야 합니다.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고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죠. 이 와중에 발은 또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복근과 코어 근육 역시 긴장을 늦출 수 없죠. 이 과정에서 뇌가 계속 활성화되면서 인지 기능과 반응 속도가 향상됩니다. 전신의 근육들을 의도적으로 항상 움직이고 있어야 하는 운동이기에 파킨슨 환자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락스테디 박싱이라는 단체는 파킨슨 환자들에게 복싱을 가르쳐주며 파킨슨과 싸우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운영된다 합니다. 꼭 강하게 할 필요 없이 거울 앞에서 가볍게 펀치를 뻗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으니 부담 없이 도전해보세요. 4. 걷기 운동. 네 번째 운동은 가장 쉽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걷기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약간 빠르게 걷는 파워 워킹이 더 좋아요. 너무 천천히 걸으면 운동 효과가 줄어들고 너무 빨리 걸으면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빠르게 리듬감 있게 걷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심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뇌혈류도 증가해서 파킨슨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바른 자세로 걸어보세요. 5. 액티브 요가. 마지막 다섯 번째 운동은 요가입니다. 요가 역시 온몸의 다양한 근육들을 동시에 움직여야 하는 운동 중 하나죠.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적인 요가보다 동적인 요가, 액티브 요가를 해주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점점 굳어지는데 방치하면 파킨슨병뿐만 아니라 관절 질환도 생길 수 있어요. 요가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자기 전에 5분에서 10분만 가볍게 몸을 늘려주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꾸준히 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운동 어렵지 않죠? 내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함께 운동해요. 세상에 어떤 운동도 하루아침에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강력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찾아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중년과 노년을 위한 운동 채널 중노동TV였습니다.